灵 修，2026年1 月28日。
말씀 묵상 2026년 1월 28일.
经文：马太福音27章。
본문 마태복음 27장.
马太福音27章记述了耶稣受 审、被钉十字架、死亡与埋葬的悲伤过程。
마태복음 27장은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며 죽으시고 장사되신 비통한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无 罪的主耶稣代替有罪的人，如巴拉巴，完全顺服天父的 旨意，甘心 至死。
죄 없으신 주 예수님께서 바라바와 같이 죄 있는 자를 대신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시고 기꺼이 죽음에 이르기까지 나아가셨습니다.
这段 经文强烈对比了人性的软弱与妥 协，犹大、彼拉多以及主耶稣的绝对圣洁与顺服。
이 본문은 유다와 빌라도에게서 드러나는 인간의 연약함과 타협과 예수님의 절대적인 거룩함과 순종을 강하게 대조합니다.
耶 稣被钉十字架，是因他愿意为罪人流血舍命，使我们得着释放。我们无需付出任何代价，便能 被无罪释放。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강요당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죄인을 위해 피 흘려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这完 全是王为我们所成就的 救赎，使我们能以信心面对十字 架道路的艰辛。主为成就父的旨意， 忍受戏弄、羞辱与苦 难。
우리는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고도 의롭다 함을 얻었는데 이는 전적으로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구속의 역사입니다.
这提醒我们， 做神的儿女亦为义受 苦，为 真理受逼迫，正是神儿女的记 号。
이로 인해 우리는 믿음으로 십자가의 길에 따르는 어려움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同时， 经文也提醒信徒不 要因讨好人或惧怕而不敢说真理。
주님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조롱과 수치, 고난을 견디셨습니다.
当人因恐惧而 退缩，真理便无法在生命中彰显，神的荣耀 也难以被显 明。
이는 하나님의 자녀라 해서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고 진리를 위해 박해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표징임을 보여줍니다.
神既赐下 权柄，信 徒就当勇敢 站立，不 让人的恐惧拦阻罪 人得着释放。而复活同样是福音的 核心。
또한 본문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거나 두려움 때문에 진리를 말하지 못하는 태도를 경계하게 합니다.
正如使徒 保罗所说：“ 若基督没 有复活， 所传的福音便是徒然的。”
사람이 두려움으로 물러설 때 진리는 삶 가운데 드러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도 나타나기 어렵습니다.
正因主耶稣从死里复活， 我们今日才能活在这福音中，确信救赎已完成，并实际领受 神所赐的恩典与新生命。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셨다면 신자는 담대히 서서 두려움으로 인해 죄인이 자유를 얻지 못하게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默想行 动，耶 稣的死是否提 醒你，救恩完全出于他的 代替与顺服，而非人的功劳？
아울러 부활 역시 복음의 핵심입니다.
十 字架不只是救赎，也是否 成为你在受苦与逼迫中仍持 守真理的榜 样？
사도 바울의 말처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헛된 것이 됩니다.
主的复活是 否使你确信所信的福音是真实、有能 力，并带来 新生命的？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우리는 오늘 이 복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으며 구원이 이미 완성되었음을 확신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새 생명을 실제로 누릴 수 있습니다. 실천 묵상. 예수님의 죽음은 구원이 인간의 공로가 아닌 전적으로 그분의 대속과 순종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일깨워 줍니까? 십자가는 단순히 구원에 관한 것일 뿐만 아니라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진리를 굳게 지켜야 할 본보기이기도 합니까? 주님의 부활은 당신이 믿는 복음이 진실하고 강력하며 새 생명을 가져다 준다는 확신을 줍니까?
我们来祷告。慈爱的天父，感谢弥借着耶稣基督的十字架，使我从罪中得释放。求弥教导我明白十字架的意义，在顺服与受苦中持守真理，不因惧怕而退缩。也感谢弥使主从死里复活，使我今日能活在这真实而有能力的福音中。奉主耶稣基督的名祷告，阿们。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저를 죄에서 자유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바로 알게 하시고 순종과 고난 가운데서도 두려움에 물러서지 않고 진리를 지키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을 죽음에서 살리신 부활의 능력으로 오늘 우리가 참되고 능력 있는 이 복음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